안녕하세요, 성도님들. 오늘 말씀 같이 읽고 오늘 큐티 나눔 시작하도록 할게요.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핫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 그 곧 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이천칠백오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핫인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이니라. 게르손 자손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이천육백삼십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손의 모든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므라리 자손의 종족 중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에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을 따라 계수된 자는 삼천이백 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므라리 자손들의 종족 중 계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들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다 계수하니 삼십 세부터 오십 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 곧 그 계수된 자는 팔천오백팔십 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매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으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레위인들의 인구 조사입니다. 본문 마지막 사십구 절에 보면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할 일과 운반할 짐을 맡겼다고 했습니다. 고핫 자손에서, 고핫 자손에서 등록된 사람은 이천칠백오십 명, 게르손 자손에서 등록된 사람은 이천육백삼십 명, 므라리 자손에서 등록된 사람은 삼천이백 명, 총 팔천오백팔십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등록이 되었고요. 그 모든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 할 일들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이렇게나 많은 사람들에게 각기 조금씩 다르게 주님 전을 섬기는 일을 주셨다는 것이 지금 우리에게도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데요. 우리 교회는 일 인 일 사역이라는 이름으로 한 사람이 하나씩의 사역을 맡아서 교회를 세워간다면 참 행복한 교회가 될 것이라고 담임 목사님께서 항상 말씀하시죠. 사실은 교회 일이라는 것이 한 사람의 리더가 이것저것을 맡으면서 많은 일을 하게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물론 교회의 많은 사역을 감당하면서 쓰임받는다는 것은 참 감사한 일이죠. 그런데 사역이 몇 사람에게만 너무 과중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지쳐 쓰러져 버리고 말겠죠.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은 짐을 서로 지라고 권면합니다. 우리 성도님들 각자가 교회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짐을 나눠지면서 작은 것이라도 하나씩 맡아서 교회를 섬긴다면 그것이 오늘 말씀에서 볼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요. 사역하려 하지 말고 사랑하라고 목사님께서는 늘 말씀하셨죠. 이것이 답인 것 같습니다. 사실 제 경험상으로는 사랑하다 보면 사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한 명 한 명 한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다 보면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랑으로 사역이 이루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것은 교회에서뿐만이 아니라 성도님들의 가정과 직장, 사업장에서 우리 각자에게 부어주시는 은혜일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사역을 위해서 각자의 자리에서 한 영혼을 마음에 품고 사랑하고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일 인 일 사역이 얼마나 귀한지를 배웠습니다. 또한 우리가 사역하려고 하기보다 우리가 사랑으로, 또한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함으로 그 사랑 가운데 사역이 이루어지는 그 자연스러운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말씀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승리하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